자, 요번에 요번에 판포 첩보 소식이 떴잖아요. 그래서 지금 커뮤니티, 해외 커뮤니티나 뭐 국내 커뮤니티에서도 정말 갑론을박이 뜨거워지고 있는 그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번 첩보에 나온 실버 서퍼. 얘가 과연 신캐일까 아니면 유니폼일까? 요것에 대해서 굉장히 갑론을박이 뜨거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과 한번 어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니폼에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네도 뭔가 팔아먹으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어차피 태생 캐릭터잖아요. 태생 캐릭터다 보니까 샬라발이 나온다고 하면 걔도 태생으로 나와야 된다는 생각이거든요. 얘가 태생인데 샬라발은 태생 아닐까? 근데 얘가 태생으로 나, 그 샬라발이 태생으로 나온다고 해서 넷마블 쪽에서 비엠으로 가져가는 거 없을 것 같거든요. 샬라발 캐릭터가 태생으로 나올 때 굳이 비엠으로 비벼서 나올 게 없다. 티어 포로 나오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굳이 샬라발이 신캐로는 안 나오고 유니폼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어. 신캐면은 어, 지금 채팅에도 올라왔지만 신캐일 경우, 어, 여기서는 신캐일 경우 유니폼으로, 아니 뭐냐, 수정캐로 나오겠죠. 수정캐. 수정 캐릭으로 나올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잘 팔릴까? 이런 생각도 일단은 들거든요. 근데 저는 그 유니폼이라고 한 표를 던지는 이유가 태생 때문에. 왜냐면 샬라발과 어떻게 보면 실버서퍼는 거의 동급이지 않습니까? 근데 샬라발은 태, 수정 캐릭터로 나는 거? 아, 근데 수정캐도 태생이 있잖아. 어, 나올 수 있네. 아, 생각이 짧았네요, 제가. 일반 캐릭터가 아니라 태, 수정 캐릭터면 태생 캐릭터도 수정으로 파니까 신캐로도 낼 수 있겠다. 충분히. 야, 이러면 진짜 모르겠는데? 진짜로? 어. 수정으로도 팔 수 있겠다. 그냥 일반 캐릭터 뭐 생체 데이터 쪼가리 모아서 만드는 거면은 같은 등급으로 볼 수 없겠지만, 어, 샬라발이 영화 쪽 썰, 실버 서퍼 스킨을 담당하고 유니폼으로 나오고, 전, 전 유니폼이 한 표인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수정 캐인 아담이죠. 그쵸. 수정 캐릭터 중에 뭐 아담도 있고, 그리고 뭐 오딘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과거에는 다들 뭐 퀘스트를 통해서 얻었, 얻으셨겠지만 지금은 이제 수정 캐릭터가 돼버린 게 오딘이랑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아담도 그렇고, 아담 원래부터 수정 캐릭터였고, 태생 캐릭터들이 있다 보니까 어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신캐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죠. 예, 거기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면 대표적으로 로키죠. 우리가 처음에 로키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로키 때 우리가 뭐가 나왔죠?
바로 실비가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들 그랬잖아요. 실비는 로키 그 자체에서 여성화가 된 거다. 그래서 로키 같은 경우에는 트랜스를 한번 태국을 한번 갔다 온 애예요. 레이디 로키라는 이런 태국을 한번 갔다 온 이력이 있는 애기 때문에 당연히 실비가 트라, 드라마 로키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어, 레이디 로키라는 서, 선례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유니폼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했는데 어쨌죠? 실비 신규 캐릭터로 나오고, 그것도 매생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실비 지금 뭐 업데이트가 되고 있나요? 전혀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나오긴 했다. 그래서 신캐로도 나올 확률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넷마블 엿장수 마음이 아니라 넷마블 마음인 것 같거든요. 충분히 가능한데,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묻고 싶긴 합니다. 근데 뭐 실비나 로키나 일반 캐라 저렇게 내줄 수 있지 않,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태생 캐릭터라서 저도 당연히 유니폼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수정 캐릭터로 팔아버린다 그러면은 가능한 걸 지금 찍으면서 지금 깨달았잖아요. 근데 수정으로 팔아도 좀 문제지 않나? <laughs> 수정으로 팔면 유저들 되게 싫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넷마블이 일관성이 없어요. 이 자식들 일관성이 없다. 일관성 없는 넷마블. 솔직히 실버서퍼 샬라발 넷마블 마음대로, 이게 정답이긴 해요. 네. 고스트라이더, 노바, 에코 이런 애들의 경우 hero name을 공유하고 다른 인물인 경우는 다른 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맞죠? 네, 그런 것도 있죠. 뭐 노바, 에코 뭐 이런 애들 분명 다른 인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충분히 유니폼으로도 나올 수도 있는 경우라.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워요. 진짜로 어려워. 특히나 실버 서퍼라는 존재가 이게 그냥 뭐 로키 이런 일반 딸이랑은 좀 다르게 태생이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걸 수도 있어요. 실섭 유니폼 나올 때 피브이피로 나, 나오면 버려지고 피브이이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왜 피브이피로 나오면 버려질까요? 충분히 피브이피 지금도 강력하게 잘 쓰고 있는 게 실섭인데? 지금도 엄청 센데? 음. 애초에 화이트 타이거도 노니폼이랑 유니폼이랑 서로 다른 존재인데 유니폼이고, 반대로 같은 고스트라이더인 로비와 자니는 둘이 다른 캐릭터고. 그치? 그건 나눈 게 맞죠. 아 근데 문제는 그거지. 자니랑 로비는 아예 다른 캐릭터니까 그렇게 나눴고, 화이트 타이거는 노니폼이랑 유니폼이랑 어, 아예 다른 그건데 유니폼으로 냈잖아. 근데 역, 엿장수 마음인 거 아니에요? 지금 넷마블 마음인 것 같아. 다른 인물이지만 영화판이랑 코믹스 차이, 그 차이, 어, 지금 채팅에도 올라왔지만 그런 차이라서 symbiote 아니게 되면 지금처럼 안 쓰이지 않을까. 그거는 뭐 나와봐야지 알죠. 그걸 뭐 스펙적으로 채웠을지 어떨지. 그래서 지금 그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다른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유니폼으로 바꿔버린다든지, 아니면 진짜 똑같은 캐릭터인, 똑같은 애인데도 불구하고 캐릭터를 다르게 낸다든지.
어, 진짜 어렵네요. 실섭 살라발의 경우에는 코믹스에서도 언급되던 인물이야. 그러니까 엄연히 따지고 놓고 보면은 샬라발이랑 실버서퍼랑은 다른 존재임. 이거가 팩트 아닙니까? 이건 다른 존재야. 근데 이제 퓨파에 오면은 이게 신캐로 나올 건가 유니폼으로 나올 건가, 이게 문제인 건데, 이게 이유가 뭐냐면 퓨파가 가끔씩 트랜스, 어, 싹둑, 어, 싹둑질 하는 경우가 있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같은 캐릭임에도 불구하고 티에스에서 캐릭터를 크게 내는 경우가 있음. 이엑스 로키, 이런 경우가 있어서 이게 어, 같은 선례가 한 개씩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민감한 건데, 진짜 민감한 이유는 태생이라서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실버서퍼가 현재 메타에서 굉장히 중요한 피브이피 메타 캐릭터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사람들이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특히나 한국 유저분들은. 왜냐하면 이런 메타에 굉장히 민감한 게 또 한국 유저들이다 보니까. 제가 말한 거에서 유일하게 예외가 제가 볼 때는 실비뿐이다. 아, 이런 로키 같은 경우가 정말 예외, 예외적인 거였다. 그냥 실비 출시하기 전에 로키 드라마를 안 보고 실비를 따로 내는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아, 아예 드라마를 안 보고 그냥 만들었다? 그것도 어, 가능하겠네요. 레이디 데드풀 완벽히 실비 같은 존재. 근데 유니폼이. 어, 맞지? 그러고 보니 듣고 보니 그러네. 데드풀 또한 그랬죠? 얘도 한번 딸랑, 따, 딸랑이 한번 잘랐죠? 홀리데이 파티? 아니면 또 레이디 데드풀? 얘들은 또 트랜스로 두 번이나 나왔네. 시너지로. 어, 분명 다 놓고 보면 다른 애, 다른 애지 않습니까? 코믹스에서도 아예 다른 애인데 얘도 여성화돼서 나왔거든요. 근데 유니폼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아, 진짜 모르겠습니다. 근데 굳이 저한테 뽑고 그나마 가장 좋은 방향이라고 한다면은 많은 유저분들은 유니폼을 원하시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신캐를 원하세요? 아니면은 유니폼을 원하세요? 사실 유니폼이죠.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유니폼이 제일 접근성이 좋잖아요. 왜 그러냐면 유니폼은 사기만, 유니폼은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캐, 신캐릭이면 재화가 또 들잖아요. 그래서 유니폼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아, 나 실섭 유니폼 산지 얼마 안 됐다. <laughs> 아, 그런 문제도 있네. 어, 유니폼을 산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개꼽긴 하겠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모두가 행복하려면은 비엠적으로나 유저 편의적으로나 둘 중 하나 가라 그러면 무조건 유니폼일 것 같아요, 저는. 어, 신캐면 삼 티에서 멈출 텐데 그럼 키울 이유도 딱히 없어서. 그, 정말 좋은 얘기했습니다. 만약에 샬라발이 신캐로 나오면 어차피 티어 쓰리가 한계니까 재화를 투자해서 만들자니 애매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최근에 할인을 했어? 그러면 전 유니폼이 가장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건 뭐 예, 예상입니다, 예상. 예, 이건 뭐 제가 뭐 이거 이게 무조건 맞다 이런 건 아니지만, 유니폼을 해야 유저들도 좋아하고 비엠도 잘 팔릴 거고 적용하기도 쉽고 모두가 제일 만족하는 게 유니폼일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이렇습니다. 근데 뭐 이건 절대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미실, 믿으실 필요는 없고요. 뭘로 나오든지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샬라발이 만약에 나온다고 해도 문제인 게, 샬라발이 신규, 신규 캐릭터로 나온다고 하면 얘 업데이트 어떻게 해줄 건데? 얘 관련된 뭐, 뭐 유니폼이 나오길 하겠어? 뭘 하겠어요? 뭐 달라지는 변경점이 샬라발이 뭐 나, 있겠습니까? 저는 조금 그건 힘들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출시와 동시에 바로 사 티 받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물론 그게 엑조디아 캐릭터인 메들린이라 그렇지. 저도 그 생각까지는 했거든요. 근데 샬라발을 바로 티어 포를 준다? 그건 진짜 감 진짜 뒤진 거 아니냐. 그냥 판포 그냥 발레리아나 저 프랭클린 티어 포 주는 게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싶긴, 싶긴 한데. 싱포 사 티 내줄게 거피셜인데 신캐까지 티 포 주기는 빡셀 것 같긴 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요번에 싱이 조금 가볍잖아요, 티어 포가. 왜? 아무도 안 갈 거거든. 자, 레전드 플러스를 판포로 돌겠다 하시는 분들 아닌 이상이야 굳이 싱을 티어 포 가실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고려해서 실버 서퍼 살라발 내 티어 포 내주는 것도 답일지도. 왜냐면은 업데이트 좀 더 풍성하게 하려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근데 뭐 이럴 경우는 굉장히 적다라고 생각합니다. 데드풀 업데이트 사 티가 세 개 동시에 나옴요. 요즘 넷마블이 충분히 가능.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싱이 너무 가벼워. 업데이트 무게로서 너무 가벼워. 근데 여기다 실버 서퍼를 딱 얹어주기는 굉장히 좋다는 거죠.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티어 쓰리가 막, 티어 포가 동시에 딱 세 개가 나오거나 막 이런 가능성은 이미 우리 충분히 봤기 때문에 업데이트 볼륨으로 따지고 요번에 메인 라이브 스트림에 싱 티어 포 이러면 되게 약해 보이잖아요, 업데이트 자체가. 그래서 충분히 고려사항은 될 수 있다. 근데 그래도 저는 유니폼이 신캐보다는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뭐 그건 뭐 개인적인 심정이니까 예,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는 유니폼일 것 같다, 아니면 나는 신캐일 것 같다 하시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